반갑습니다. 미스터 십일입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 음, 와, 이게 빼빼로데이인가 이게? 십일월 십일일 뭐 가래떡 데이도 있고 여러가지 갖다 붙일 것들 붙여가지고 다 장사 속이지 뭐. 어, 농산물 안 팔리니까 가래떡 쪽으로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잘 팔리게 하고, 과자류는 항상 뭐 갖다 붙여서 이벤트를 만들고, 너무 노란하지만 않으면서 적당하게 즐기면 모두가 다 행복할 것 같아요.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오늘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 림버스 컴퍼니 칠 다시 삼십사. 지난주에 된통당했어. 어, 난 이런 어떤 큰 보스전에는 확실히 실력이 이해도랑 여러가지가 떨어지니까 하기가 좀 힘드네. 아무튼 오늘 약간은 배경지식을 좀 쌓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깨는지 그 보니까 뭐 단일 캐릭터로 단일 인격으로 깨는 것도 몇 개 보여요. 근데 꼭 그렇게 말고 그냥 가지고 있는 애들 해가지고 좀 한번 활용해 보고 싶어. 그리고 다음 주에 뭐 새로운 추출도 있는데 기분 전환 겸해서 로자 이 사과 로자 요거 은근히 뭐 단일 캐릭터로 깰 때 보호막 씌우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그레고르 신부도 있고. 오늘 기분 전환 이천육백이지. 그럼 오천 남죠. 음. 한번 해봅시다. 하나씩만 해보자. 음, 기분 전환, 기분 전환 하고 칠 다시 삼십사 깨보도록 할게요. 그레고르 신부 라만차랜드에 천삼백. 뭐 이 중에 아무거나 더 나은 거 나와보자. 천삼백 고. 일단 겉보기에는 매력이 없지만 꼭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음, 살짝 우울했어. 근데 보이면 좋았는데 아무것도 안 떴지. 에이. 들어가고, 그리고 로자 한 번 더 가요. 음, 오천. 오! 오! 자, 뭐 떴습니다. 뭐 떴어요. 떴어, 떴어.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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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색깔이 다, 다 괜, 뭐 이것도 있잖아. 뭐 다 괜찮아.
안녕 안녕. 장미 스패너 공방 대표 로자야.
장미 스패너 공방 대표 로자야? 너는 어떤 로자야? 오! 근데 얘를 원하진 않았는데 얘는 되게 많이 나왔어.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차, 여기구나.
되게 많이 나왔어. 뭔가. 와. 구데기예요? 에이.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아. 이거는 차원 집게 홍루, 그리고 어, 네 개인가 여기 나와버렸어.
역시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건 쇼핑할 때라니까.
이건 누구 로자야?
자, 또 뭐 먹으러 갈래?
얘는 어디 로자야? 어, 삭가부장 로자다. 자, 이거를 노렸어요. 이번에 이거 원했는데 얘구나. 자, 이거 나왔다. 와, 로자에서 여기서 많이 이득을, 야, 이렇게 나왔었어. 엄청.
이거 먹어. 티는 내지 마. 그리고 그냥 씹어. 감사는 됐어.
어, 얘가 걔 아니야? 얘가? 디에이치 옆에 삭과 로자랑 로자 볼빵빵 로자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 뭔가. 오, 이렇게 요렇게가 다, 어, 이렇게 나온 건 처음 같아. 뭐 본전 이상 훨씬 넘는 것 같습니다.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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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이거랑 이렇게 다른 건가? 오, 엄청 잘 나왔다.